이재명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은 정말 적당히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강아지도 어느 정도 배가 부르면 그만 먹는데 이 사람들은 배가 터지려고 해도 꾸역꾸역 멈출 줄을 모릅니다. 1년 내내 내란몰이하고 3대 특검에서 탈탈 털었지만 새롭게 나온 것이 뭐가 있습니까? 이 정도면 그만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꾸역꾸역 2차 특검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혈세 낭비에 치안 공백에 국민께 도움이 전혀 안 되는데도 목적은 오로지 하나, 선거용 내란몰이입니다. 환율이 폭등해도 물가가 폭등해도 부동산이 폭망해도 내란몰이만 잘하면 지방선거 이긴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정작 국민들이 특검해야 한다고 요구하는 사건들은 눈 감고 귀 막고 버티고 있습니다. 김병기를 특검하면 김병기로 끝나겠습니까? 블랙폰 열어보면 정청래 대표부터 저기 청와대 계신 분까지 이런 비리 저런 비리들이 줄줄이 엮여 나올 것입니다. 전재수를 특검하면 전재수로 끝나겠습니까? 통일교에서 돈 받은 이 정권 정치인들 줄줄이 나오고 대통령이 수사에 개입한 내용까지 다 드러날 것입니다. 쫄아서 못 받는 겁니다. 정권이 끝장날 걸 아는 겁니다. 하지만 덮어놓는다고 비리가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진실을 덮은 비용을 이자까지 붙여서 갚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의 싸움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폐악질을 국민께 제대로 알리고 국민과 함께 힘을 모아 싸워야 합니다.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고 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통일교 게이트 특검과 공천 뇌물 특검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개혁신당과 함께 싸우기로 했습니다. 오늘 개혁신당 천하람 원내대표가 2차 특검법에 대해서 첫 번째 주자로 나서서 필리버스터를 하게 됩니다.
필리버스터 주자로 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오늘 2차 특검과 함께 통일게이트 특검도 반드시 상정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상정되지 않는다면 지금 이 무도한 특검을 알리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이 특검법들을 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알리기 위해서 어떤 수단이라도 강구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가 1번 주자로 본회의장에 필리버스터를 하기 위해서 서는 순간 저는 국민의 목소리가 모이는 이곳 국회 본회의장 로텐더홀에서 특검법 수용을 촉구하는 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의 필리버스터, 그것이 국민들의 마음에 와 닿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특검법의 무도함과 그리고 특검법을 거부하고 있는 민주당의 무도함이 저의 단식을 통해서 국민들께 더 강력하게 목소리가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여당 무죄, 야당 유죄, 이재명식 공포정치 종합특검 중단하라! 민생정치 외면하는 민주당을 규탄한다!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이재명식 정치보복 종합특검 중단하라! 민생정치 외면하는 민주당을 규탄한다! 이상으로 규탄대회를 마치겠습니다.